네, 힘들죠. 대한민국에서 가장 살기 힘든 사람들이 워킹맘이죠, 사실. 우선 일 가정 양립을 하는 것이 가장 힘들고, 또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도 100% 충실하지 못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데에서도 100% 충실하지 못하는 항상 그런 욕구 불만이 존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여성이 사라진 정치, 변화가 필요합니다.
지금 국가가 책임지는 온종일 보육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사실은 온종일이라는 말 속에 엄마와 아이가 함께 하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많이 내포되어 있거든요. 국공립 어린이집만 늘린다고 해서 사실 그게 보육과 육아가 원활하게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 물량 공세나 숫자적인 공세보다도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엄마들 그리고 아빠들이 무엇이 필요한가를 좀 더 고민하는 노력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사실 정치는 현재도 중요하지만 대한민국의 미래, 그리고 지금 자라나고 있는 다음 세대인 저희 아이들의 미래를 바라보고 해야 되는 게 정치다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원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데 현금을 주는 그런 복지 사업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당장 우리 세대는 좋을지 모르지만 저희 아이들이 나중에 자라나서 가져가게 될 그런 부담들을 생각하면 사실은 그런 포퓰리즘 복지 정책을 굉장히 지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점에서 자유한국당은 경제는 우선 일자리가 생겨야 된다라는 거를, 시장이 활성화돼서 일자리가 생겨야 된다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, 또 복지라는 것은 현재도 중요하지만 미래 세대가 감당할 수 있는 복지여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잖아요.
자유한국당은 여러분이 필요합니다.
네, 저는 오늘보다 내일을, 현재보다 미래를 준비하는 정당 자유한국당을 후원합니다.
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힘. 자유한국당 중앙당 후원회.